안녕하세요. 수원영통 베이비플러스의 진석군입니다. 추석 잘 지내고 오셨나요? 사실 저도 그냥 본가에서 가만히 있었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게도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신 와중에 저희 매장으로 많은 전화 문의와 혹은 방문 통해서 구매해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그분들은 너무나 감사하지만 앞으로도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어김없이 돌아온 10월 프로모션 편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빠르게 만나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좀 저희가 프로모션 컨텐츠가 나왔을 때 최대한 빠르게 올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커뮤니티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유튜브 커뮤니티 혹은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꼭 해놓으신다면 속속들이 들어오는 갑작스러운 프로모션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프로모션 바로 출발하시죠. 첫 소식은 신제품 소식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신제품이 나올 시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좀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뉴나 믹스 넥스트 제품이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뉴나 믹스 제품에서 보다 더욱 작아진 폴딩 사이즈와 더욱 높아진 시트 포지션으로 찾아왔는데요. 저희가 믹스 넥스트 제품은 바로 들어오자마자 언박싱부터 리뷰까지 촬영해 볼 예정이니까 구독 꼭 해주시기 부탁드리고, 그 다음 잉글레시나 다윈 아이사이즈 카시트가 새로 출시했습니다. 신생아 때부터 18kg까지 사용 가능한 아이사이즈 카시트인데요. 꽤 고가의 출시 예정인데 이제 좀 아이사이즈 카시트 라인업들이 정말 치열해지지 않았나. 그래서 저희가 다윈 아이사이즈 모델도 최대한 리뷰를 촬영할 수 있으면 들어오는 대로 바로 촬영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듀얼픽스 2 모델의 블루마블 컬러가 새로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스톤 그레이 컬러 이제 국내선 단종이 되었는데요. 스톤 그레이 컬러를 없애고 이제 블루마블 컬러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사실 듀얼픽스 아이 사이즈에서도 블루마블 컬러가 가장 인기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 저희가 말씀드리겠지만 듀얼픽스 아이 사이즈 제품은 품절인데 이 인기 컬러를 듀얼픽스 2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듀얼픽스 2 블루마블 컬러도 실물이 들어오는 대로 좀 사진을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리거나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 페도라 위티 아이 사이즈 모델이 출시했습니다. 페도라에서도 다시 한번 이제 주니어 카시트를 하나 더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위티는 또 어떤 반응에 좀 소비자분들의 반응을 보일지 좀 기대가 되고요. 또 추가적으로 물론 저번 달에 출시했죠. 이제 유팡소독기하고 해님 젖병소독기, 워낙에 젖병소독기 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들이 모두 LED 형태의 모델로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기존 모델하고 LED 모델을 같이 판매하고 있거든요. LED 모델이 인기가 상당하고 알아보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젖병소독기가 공간적으로 디자인적으로 다른 중요한 부분도 많지만 살균기니까 젖병 소독기인 만큼 살균 기능이 더욱 중요하겠죠. 그래서 LED 모델들이 더욱 인기를 끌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제품들에 추가된 프로모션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희가 커뮤니티에 업로드 했었죠. 베이비젠 요요2의 추가 사은품 행사, 이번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이면 거의 얼마 안 남아 있겠지만 지금 촬영 시점으로 남아 있거든요. 굉장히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요, 베이비젠 요요 기내 반입형 휴대용 유모차를 좀 알아보고 계셨다면 꼭 한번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베이비젠 요요가 2가 나오면서 금액이 좀 올라가고 프로모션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들어간 요요2 모델의 프로모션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얼마 안 남았다는 점, 혹시 그냥 관심을 두고 있으셨다면 일단 문의 전화 주세요. 여기 번호 좀 띄워주시고. 그 다음 프로모션이 들어간 모델은 프리미엄 절충형 시장에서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잉글레시나 트릴로지 모델도 가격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는 점 이번 달 눈여겨볼 소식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와이업 올류지니 유모차에 품머플 사은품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휴대용 유모차들의 간혹 프로모션이 더욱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있을 수 있으니 휴대용 유모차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일단은 인스타그램이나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김없이 돌아오는 품절 소식들인데요. 근데 사실 품절들이 해결될 기미가 이렇게 안 보이는 제품들이 몇 가지 있죠. 예를 들어 뭐 듀얼픽스 아이사이즈, 이제 뭐 당연하죠. 그냥 이거는 좀 이제 언급하기 좀 지쳤습니다. 제가 그냥 계속 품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언제부터죠? 한 4, 5월부터 계속 저희가 품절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그때 제가 멘트 중에 추석 이후여도 준비를 하고 계시다면 미리 사셔야 될 거다 라고 했는데, 예상했던 대로 추석 넘어서 추석 지났죠. 계속해서 품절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언급을 안 해드리고 있었었는데 스토케 트립트랩 식탁의자 품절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시간이 소요될 수 있거든요. 특히 스토케 공식 홈페이지 영상 설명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스토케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 보시면 스토케 식탁의자 색깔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는데 모두들 취향이 비슷하시겠지만 나가는 컬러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본인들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일단 들어가 보시고 거기서 야, 이거 이쁘다 하시는 색깔 품절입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내추럴, 화이트워시 뭐 이런 컬러 품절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유식 식탁의자를 알아보고 있으시더라도 품절 현황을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일단은 지금까지 들어온 프로모션에 이렇게 눈에 들어올 만한 점들은 이게 끝인데요. 연말을 노리는 건지 혹시 좀 이렇게 많이 안 들어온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이게 구매 타이밍이 나쁘다라고 보긴 좀 어려운 게, 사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휴가를 굉장히 오래 있었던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속속들이 프로모션들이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10월 프로모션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바로 출발하시죠. 모델들이 더욱 인기를 얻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모습이네요. 아니요, 모습이 정리를 꼭 깔끔하게 해놔주시고 해주시면 더욱 인기를 끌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 왜 그렇게 쳐다봐요? 형은 바보야.